16에서 7 빼니까 9의 제곱 마이너스 4를 넣으면 8. 뭐야? 잠깐만. 9의 제곱. 4를 넣으면 8. 8의 제곱. 8을 넣었잖아. 16. 됐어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64. 9의 제곱이죠. 81에서 64 빼면 얼마니? 64.
20.
20?
아, 17.
아니지. 17 아니야? 17. N은 17이에요. 아, P는 17. 답이요? 답은 20이에요. 그럼 104번 가요. 이거 질문한 학생 많을 것 같은데. 개푸고요. 야, 이거. 그러니까 이런 거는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한번 생각하고 전개해. 함부로 전개하지 말고. 좀 빨리 생각한다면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얘를 K라고 둘까? 얘는 간단히 나왔는데, 근데 여기서부터 얘네들이 전부 다 K가 나오면서 얘는 어떻게 K-2, K-2Z, K- 아, 이거 쓰지 마. 2X, K-2Y 이렇게 되는데 전개시켜도 뭐가 나오는 게 없어. 아무것도. 어떤 거를 전체를 놓고 치환할 때 아까 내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아까 내가 A 플러스 B를 넣은 거 있지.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지워지잖아. 그러니까 뭐 어떤 걸 전체를 놓고 할 때 앞에 거랑 뒤에 거랑 지워지면 넣는데 얘는 이렇게 넣는 게 아니야. 넣어서 물론 열심히 다 전개시켜도 되지만 좀 생각보다 쉽진 않을 거야. 아, 그래도 풀리긴 해요. 이걸 봐. 여기서 이걸 보면 참 여기에 x 플러스 y 있고 x 플러스 y가 있어. 이걸 좀 어떻게 두려고 하면 근데 여기도 근데 너희가 잘못하면 x 플러스 y를 어떤 문자로 두면 또 다른 문자는 xy에 관한 걸로 문자를 두는 게 좋지. 그러니까 얘를 만약 x 플러스 y를 어떻게 하나로 문자, 얘를 문자로 두면 이제는 의미가 없는 거야. 어떤 거냐면 나는 여기에 x 플러스 y를 a라고 둘 거야.
그럼 여기에 요거 봐봐. x-y 있지? 얘를 b라고 둘 거야. 그럼 여기도 x-y가 나온다? 어떻게 이것만 조금 정리할까? 이것만 정리하면 얘가 g-x-y 이렇게 놓을 수 있지. 그러니까 얘는 나는 x 플러스 y를 a라고 놓고 x-y를 b라고 둘 거야. 그러면 조금 더 할만해. 왜? 합쳐 합쳐하면서 소거되거든. 무슨 뜻이냐면 잘 봐. A 플러스 G, A 플러스 G, A 마이너스 G, A 마이너스 G, 그리고 G지. 얘를 B라고 놨지. G 마이너스 B로 놓을 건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로 바꾸고 B 마이너스 G에 대한 3승 이렇게 놔도 되지? 그 다음 마이너스 B 플러스 G에 대한 3승. 그럼 좀 해볼만해. 왜? 여기는 A 3승, A 3승은 없어지겠지. 자, 그러니까 그냥 전개할까? 그냥 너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얘가 편할 수 있어요. 요거는 A 3승 3A 제곱 G 마이너스, 그치? 얘는 3AG 제곱 마이너스 G 3승. 이걸 뺐어. 빼면 요게 없어지잖아. 빼면 같은 게 없어지잖아. 그럼 얘들 빼니까 이렇게 되지 않겠니? 6A 제곱 G 플러스 2G 3승 이게 남죠. 여기서 두 번째는요. B제곱 마이너스 B3승 마이너스 3 B제곱 G, 그치? 그 다음 플러스 3 BG제곱 마이너스 G 3승. 이거 정리하고 이거 뺄 거야. 빼죠? B제곱 B3승 마이너스 3 플러스 3 B제곱 G 플러스 3 BG제곱 플러스 G3승. 이걸 뺐어. 빼면 없어지는 게 이거 없어지고요. 이거 없어집니다. 빼면요. 마이너스 잘 봐. 마이너스 6 B G B제곱 G 마이너스 2 G 3승. 그럼 이거 더하니까 이거 없어지죠? 없어져요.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6 요거 두 개. 여기에서 6g를 뽑아줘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 6g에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죠? 자, 근데 이거 뭐야? 두 개 더하면 a 플러스 b 얼마예요? A 플러스 b 더하면 2x 맞죠? 그럼 얘가 2x야. 빼면 얘가 2x고 얘가 2y가 되겠네. 그럼 이거를 정리하세요. 24 xyz. 이게. 근데 얘가 뭐야? 144래. 144니까 12 곱하기 12. 하나 지워지죠? 그럼 2xy가 12니까 xyz는 얼마? 6! 그러면 서로 다른, 그러니까 1, 2, 3이겠죠. 가장 큰 수는 3. 이렇게 치환해야 돼요. 안 그러면 풀 수가 없어. 108번. 여기서 이거 조금 어렵다. 잘 들어. 보이고 공부 잘하는데요. 얘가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1을 인수로 갖는데 인수를 갖도록 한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라고 했어. 그러면 얘를 인수분해 할 거야. 근데 너희가 여기서 나중에 방정식, 고차 방정식 편에 가면 상반 방정식이라고 해요. 상반 방정식이 바로 뭐냐면 계수를 가운데 축으로 해서 이렇게 계수와 같고 계수가 이렇게 같은 거, 이런 거를 이렇게 접으면 계수 같지, 이런 걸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그거 푸는 방법이 이렇게 푸는 거야. X 가운데 항으로 나눠줘. 아니 그러니까 묶어줘. 묶어주면 x제곱 플러스 n-1에 대한 x고 플러스 n이고 얘가 x분의 n-1이고 얘가 x제곱분의 1 이렇게 묶어주라고. 그 다음에 너희는 이거를 이렇게 해야지. x제곱 묶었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를 이렇게 쓸 수 있니? X 플러스 x분의 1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2로 이렇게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거는 n-1을 끄집어내주면 x 플러스 x분의 1이라고 할 수 있고 플러스 n 이렇게 되죠. 중간에 이걸로 괄호 닫고요. 보이죠?
치환해. 잠깐 치환한 것 좀 옆에서 조금만 계산할까? 얘를 만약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얘를 진짜 치환한다면 그러면 가운데 것만 좀 계산 좀 해서 쓰자. n-1의 t 플러스 n-2 이렇게 돼서 얘가 1, 1, 그 다음에 n-2, 1. 그리고 크로스로 곱하면 가운데 거 나오죠. 그러면 얘 인수분해하면 t 플러스 n-2, t 플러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된 거 맞아요? 맞지? 그러니까 그래서 t의 정체는 뭐였어? X 플러스 x, x 플러스 x분의 1에서 n-1, x 플러스 x분의 1에서 플러스 1. 그리고 여기에 x제곱이 있어요. x제곱을 이렇게 쓰고 하나 x를 여기 곱하고 하나 x 여기 곱해요. 또 하나는 x 여기 주고 하나 여기 주고. 그래서 이제 정리해주면 x제곱 플러스 n-2에 대한 x 플러스 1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말이지. 문제가 뭐라고 했어? 얘가 x제곱 kx 플러스 1로 인수분해된대. 얘가 이 인수를 반드시 갖는데 근데 k는 1이 아니래. 얘는 아니래. 그럼 얘라는 거지. K가 1이 아니니까. 맞지? 그러면 k는 뭐라는 거야? n-2라는 거지. 근데 거기서 문제는 여기서 말하는, 자 이제 여기서도 국어 잘해야 돼. 여기서 말하는 n의 값, n이 k 플러스인데 이 n의 값을 뭐라고 한대? fk. 얘가 fk래. N의 값을 fk로 한다. 그러면 거기 구하는 게 f10, f11 해가지고 어디까지? F19까지 총 몇 개? 10개. 이걸 더하래. 그러면 F10을 F10하고 F11, F12, F19까지 더하래. 그러면 얘가 뭐야? F10은 10 플러스 2, F11은 11 플러스 2인데 그냥 다 더해도 돼. 다 더해도 되고 11 플러스 2인데 10 플러스 3으로 쓸게. 12 플러스 2인데 10 플러스 4라고 쓸게. 얘는 19 플러스 2인데 얼마가 될까? 여기에 10 쓰고 10 플러스 11로 쓸게. 이거 원래 그렇게 그냥 다 더해도 돼요. 좀 요렇게 이상한가? 10이 10개 있고요. 또 요렇게 더하나 이렇게 더하나 똑같겠다. 어? 요렇게 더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래. 12, 13, 12, 13, 14, 15, 점점점점. 등차수를 알고 있어. 등차수를 풀고 20, 21 요거잖아요. 요렇게 더하면 얼마? 33. 요렇게 더하면 얼마? 33, 33, 33이 모두 몇 개 있어? 총 10개니까 5개 있지. 그럼 165개. 이렇게 풀면 되죠? 110번. 인수로 가질 때 이거 4차식 얘가 이걸 인수로 갖는 혹시 QX. 야, 간단해. 눈치만 있으면 돼요. 왜? 사이가 아니고 이건 자연수란 말이 있으니까 되는 게 몇 개 없어. 그러니까 끼워 맞춰 풀면 돼. 어떤 뜻이냐면 얘들아, 일단 얘가 1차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선생님도 이렇게 해석을 할게. 요 문제를. 이거 안 그러면 너무 복잡해. 잘 봐. 지금 이렇게 해석해야 돼. 이거 진짜 쉬운 문제 복잡하게 푸는 기한한 사람들 되게 많이 있더라. 나는 이렇게 이게 이렇게 인수해 된다고 하는 건데 얘를 옆으로 넘길게. 얘만 옆으로 넘길게. 얘가 0이라고 하고, 그리고 요거는 x제곱으로 묶어줄 수 있으니까 x제곱은 x제곱 플러스 n, mx 플러스 n 이렇게 하고 얘 넘기면 마이너스 c8이잖아. 근데 c8인데 이걸 인수분해 한번 해볼게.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 자, 그러니까 저거를 소인수분해하면 어떻게 풀 수 있냐면 3의 제곱 곱하기 2지. 여기서 잘 봐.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을 여기 붙여도 되고 상관없어. 어찌되었건. X 자연수, 봐. X는 정수가 될 거야. 얘네 다 정수고, M도 정수고, 얘도 다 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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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정수야, 이거는. 근데 A, B는 서로 다른 두 자연수라고 했고, 그러니까 다 정수지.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해서 x가 될 수 있는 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숫자로. 뭐의 제곱이 여기도 뭐의 제곱이 될 수 있는 3 하고 1 두 개. X, 봐봐. 이렇게 해석해야 돼. 여기서 이 4차식이 x-a, x-b로 인수분해 된다고 하는 거는 이 식에다가 어떤 정수, a, b는 정수래. 정수를 대입할 수 있다는 뜻이야.
졸면 안 돼. 졸면 안 돼. 조금만 정신 차려. 이거 좀 쉴 거야. 요 문제 잘 들어야 되는 이유가 요 문제 풀이가 되게 복잡하게 푸는 사람 되게 많아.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10, 여기서 얘가 뭐의 제곱이 요것만 딱 보고 여기 x가 될 수 있는 거는 즉 a하고 b, 어떤 a나 b를 넣어서 얘가 0이 되게 할 수 있는 거는 요런 모양에서는 딱 두 개밖에 없어. 그게 바로 3하고 뭐겠어?
네.
1. 이거밖에 될 수가 없어요. A, B가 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3하고 1, 현재 얘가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여기서 A, B가 그냥 아예 요 모양에서 A, B가 될 수 있는 건 뭘까? 18의 약수지. 플러스 마이너스 18의 약수. 근데 플러스 마이너스 18의 약수가 너무나 많아. 그래서 그냥 일단 얘를 넘겨봤어. 넘기니까 요런 모양이야. 근데 X는 또 뭐의 제곱으로 뽑을 수 있어. 그러면 진짜 X가 될 수 있는 거는 1 아니면 3이야. 맞지? 어떤 수에 대한 제곱이 될 수 있는 건 3. 그리고 그게 이 제곱이 아니라면 얘가 3의 제곱이 될 수도 있지. 또 얘가 1이라는 얘기죠. 끝이야. 대입하세요. 그래서 대입을 하면 됩니다. 대입을 하면요. 3을 대입하세요. 3을 대입하면 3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9 플러스 3m 플러스 n. 얘가 3에 대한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1. 이거하고 이걸 지워주세요. 이렇게 계산하면 식은 3m 플러스 n이 마이너스 2니까 얘 넘기면 마이너스 11. 1을 넣으세요. 1을 넣으면 1이고요. 1 플러스 n 플러스 n 얘가 1 넣으면 마이너스 18 이렇게 되지. 그러므로 m 플러스 n은 마이너스 19예요. 1 넘어가면 맞죠? 그래서 여기서 이걸 빼세요. 빼면 2m이고요. 빼면 얼마니? 8. m은 얼마니? 4야.
연립, 연립 가능해요?
m이 연립 가능하지. 만족하는, 아니 봐봐. 내가 아까 설명 그렇게 했잖아. 이것 또는 요게 아니고 될 수 있는 게 3하고 1밖에 없어.
네?
3 아니면 1이라고 했는데 얘가 될 수 있는 게 3하고 1밖에 없어. 될 수 있는 게.
아, 아니요.
이거 또 다른 방법은 직접 조립제법 해야 돼요. 이따가 저걸 다 풀고 시간이 나오면 내가 직접 조립제법해서 정말 정말 쉬운 문제를 되게, 되게 어렵게 풀어줄게요. 그것도 한번 좀 해봐도 나쁘지 않아. 직접 조립제법 저거 직접 하면 저거 딱 나와.
오케이? 할 수 있는 게 딱 두 개야. 될 수 있는 게. 그 두 개가 되어야만 하고. 왜냐하면 뭘 알려줘서 그래? 얘가 인수가 이거를 두 개가 있다고 분명히 얘기해줬으니까 이거 둘 다야. 만약에 문제가 x-a로 1차식의 인수를 한 개를 갖는다라고 했으면 얘 아니면 얘겠지. 근데 두 개를 알려줬으니까 저건 3하고 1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그래서 4를 넣으면 10이고요. 넘기면 n은 얼마니? 마이너스 23이야. 그래서 답은 10n 플러스 n은 17이 나와요.
M은 마이너스 4 아니에요?
어? 계산해 봐요. 연립방정식. <laughs> 뺐잖아. 빼면 이거 8이지 마이너스 19니까.
아.
아니 거기 뭐야. 선생님이 하도 계산 틀리니까 이제 못 믿겠죠. 그러니까 정신 차리고 보라는 뜻이야. 알았지? 됐어요? 더 풀으시지 마. 조금 쉬었다가 시험 보고 그러고 풀게요. 120번까지. 오늘 시험은요. 어디더라? 개포고예요. 개포고 시험 볼게요. 10분 동안. 11시 10분에 딱 시험 딱 이렇게 입니다. 알았지?